육아하는 아빠 도반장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네, 어, 이서윤 티비에 네, 이 정확히 뭐죠, 선생님?
네, 이서윤의 초등생활 처방전입니다.
작가님? 아, 네. 오늘 콜라보로 제가 모시고, 네.
네.
어, 저한테 사실은 그 인스타 친구는 먼저 신청해 주셨는데, 어, 영상 상고 처리를 제가 먼저 했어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. 어떻게 지금 작가님이라고 여쭤봐야 될까요? 아니면 선생님이라고 해야 될까요?
어, 아, 저는 지금 이제 아이들 학교에서 가르치고 있는 초등학교 교사면서 책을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편하시게 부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자, 그러면은, 자, 우리 이서윤, 이서윤 작가님, 이서윤 티비, 네, 크리에이터를 모시고, 네, 제가 첫 번째 질문을 좀 드려보겠습니다.
네. 네.
네.
네.
어, 그, 선생님 저서를 보면 초등생활 처방전부터, 네, 초등 입학 처방전, 초등 학습 처방전, 초등 마음 처방전, 이, 이외에도 처방전 시리즈가 쭉 나와 있는데, 어, 이게 책이 각각 어떤 특징이 있는지, 예, 조금 이걸 간략하게 좀 우리 독자분들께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, 네. 음. 음. 아, 네, 이제 지금 그게 시리즈인데 가장 종합편이 초등 생활 처방전으로 시작이 돼요.
애청자분들께. 음,
그래서 그거는 이제 약간 심리적인 부분이 더 많이 있고, 그래서 그 다음에 입학 처방전, 마음 처방전, 학습 처방전이 있어요.
심리적인. 네. 음,
그래서 입학은 정말 그냥 입학을 앞두신, 그러니까는 입학을 앞두시고 책을 두껍게 막 사셔가지고 어, 읽으시면 좀 부담스러우실 것 같아서 딱 그 부분만 얇게 만들어진 책이에요.
네. 그쵸, 그쵸. 음, 한마디로 초등학교 입학 수험서네요.
아, 네.
엄마들이 지금 시기에 딱 사셔야 되는.
<laughs> 네.
이거 매년 갱신됩니까, 이게?
아, 네, 이제 지금 그 뭐지? 다 이제 다 그 다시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지?
네.
책을 다시 내는 거 뭐라고 해야 개정, 예, 개정.
어, 그, 개정, 개정판.
예, 그거를 만- 지금 하려고 이제, 이제 또 이, 이 의논을 하고 있습니다.
맞아요, 개정판. 네. 어, 네.
<laughs> 네.
그러면 일단 올해는 이제 개정판보다 당장 사셔야 되고, 내년에 입학하실 분은 <laughs> 좀 기다렸다 개정판을 사시는 게 좋겠네요.
네. 아, 네.
네, 네. 아, 그렇구나.
아, 그다음에 이제 마음은 이제 속마음이고, 예.
네. 마, 마음은 뭐예요?
어, 아이의 마음이랑 부모의 마음, 또 이제 부모의 마음과 교사의 마음을 이렇게 좀 대비를 해가지고 썼고요.
음,
이제 학습 처방전은 말 그대로 학습이고, 이제 초등 방학 공부법이 이제 학년별로 공부법이 정리가 좀 되어 있어요.
음, 네. 네. 아, 그럼 두께가 두꺼운 거예요?
예. 그래서 네.
얇은, 얇은.
어, 이제 종합편 생활 처방은 좀 두껍고 나머지 마음 학습 입학은 좀 얇아요.
어, 예, 두껍고. 음. 어, 가볍지만 알토란처럼 이렇게 읽을 수 있는.
예. 네.
아, 네. 그 이십일 세기 북스.
예, 지금 그 처방전 시리즈는 이제 이십일 세기 북스고 또 방학 공부법은 이제 글담 출판사라고 예, 좀 출판사는 다릅니다.
네. 음, 네. 아, 이십일 세기 북스가 땡 잡으셨네요. 네. 이렇게 훌륭하신 분을, 물론 이십일 세기 북스가 <laughs> 유명한 것도 있으니까 또 선택하셨겠지만, 네, 여러분 이십일 세기 북스에 가셔서 이제 처방전 시리즈를 이렇게 보시면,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. 네, 저는 사실 마음 부분이 좀 관심이 갔어요. 그래서 혹시 성교육에 대한 것도 있나? 뭐 이랬었는데, 이게 엄마의 마음, 아이의 마음, 선생님 마음.
음,
네, 요거 특히 저기 신학기 때, 네, 학교 선생님 찾아가시기 전에 또 그때 읽어보시면 더 도움 될 것 같아요.
음, 네.
맞나요?
네, 예.
네, 음, 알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책 피아를 하려고 한 건 아니고 좀 알고 넘어가야 돼요.
네.
일단 저 위주로 궁금한 거 여러분 이야기 드렸습니다.
네.
네, 어, 여러분 계속 이제 궁금하신 부분들은 영상을 기다려주시면 이제 차츰차츰 영상이 이제부터 올라갈 거니까요. 네, 어, 질문 주셔도 제가, 네, 대답을 뭐 어떻게 여쭤봐야 될까요? <laughs>
네. 좀 다, <laughs> 다음번에 또 하거나, <laughs> 뭐.
네, 어, 네, 제가 그래서 여쭤봤어요, 미리. 여러분 이 영상 나가시고 나서, 아, 저 궁금한 거 있는데 이러시면 첫 번째 방법, 이서윤 티비로 간다. <laughs> 가셔서 거기 댓글로 물어보시면 돼요. 두, 어, 두 번째 방법, 아, 나는 그래도 도반장 티비에서 물어봐야 되겠다.
네.
그럼 현 영상 밑에 댓글을 남겨주세요. 그러면 제가 이서윤 선생님께, 어, 목요일 라이브 방송 때 전화드려갖고 통화되면 이것 좀 알려주세요라고 제가 물어봐 드릴게요. 네, 아시겠죠 여러분?
네. <laughs>
네, 자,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어디 가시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기다려 주십시오.
아, 네. 뭔가 이렇게 어색하네요. 둘이 하는 영상 처음 해가지고.
네, 그쵸. 네.